여러분은 어떤 꽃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아름다움을 대표하는 미녀 스타들, 그녀들을 닮은 꽃이 있다고 하는데요. 꽃보다 아름다운 미녀 스타들의 닮은 꽃 찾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흔히 아름다운 것을 형용할 때 우리는 꽃같이 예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꽃보다 남자라든가 꽃 같은 신부라든가 혹은 꽃들의 전쟁처럼 말이죠. 그러나 무엇보다 꽃과 잘 어울리는 이들하면 여배우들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꽃보다 먼저 시선을 빼앗는 미녀 스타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승환의 뮤직비디오 꽃으로 데뷔해 꽃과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인연을 가진 박신혜는 향기 가득한 프리지아를 닮았습니다. 첫사랑에 눈뜬 소녀를 연상시키는 프리지아는 그 꽃말처럼 천진난만하게 웃는 박신혜와 잘 어울리는 모습인데요.
따뜻한 봄날에 잘 어울리는지.
어울려요?
네, 어울려요.
우리 어울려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지.
풋풋해요. 네.
열애를 공식 인정하며 당대 최고의 배우 이병헌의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된 이민정.
너무 멋있으시고 또 여자분들이 워낙 좋아하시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녀를 향한 연인 이병헌의 아낌없는 애정 표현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도시락 한번 싸갖다 준 적이 있어요. 요리까지도 잘하더라고요. <laughs>
이병헌에게 있어 이민정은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싶은 한 송이의 튤립과 같지 않을까요?
아, 그거는 좀, 네, 너무 민망할 것 같아서.
병현이 형 좋겠다.
봄의 시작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꽃, 개나리에 가장 잘 어울리는 배우로 박보영이 선정됐습니다.
메이드로 선정이 돼서요. 정말 영광스럽고요. 기쁘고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맑은 종소리가 들릴 것 같다 해서 서양에서는 골든벨이라 불리는 개나리. 박보영의 목소리 역시 종소리처럼 듣는 이로 하여금 기분 좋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데요.
어떡해. 사실대로 말하면 없어요.
누구보다 노란색이 잘 어울리고 맑은 이미지를 가진 박보영. 이 정도면 개나리와 싱크로율 100%라 할 만하겠죠.
보영 씨를 빼면은 할 얘기가 없어요. 네. 보영 씨랑은 정말로 잘 맞았고요.
그 어떤 파트너와도 잘 어울려 일명 케미의 여신이라 불리는 한지민.
타고난 능력인 것 같아요.
상대 배우와의 완벽한 호흡으로 절대 잊을 수 없는 커플을 만드는 것은 한지민의 특별한 능력인데요. 물망초를 닮은 깨끗하고 맑고 청초한 이미지 덕분이라고 하죠.
자, 물망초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청초 아니겠습니까? 또 이 여자 배우분들 중에서 청초하면 한지민 씨죠.
그래서 살펴봤습니다. 물망초와 싱크로율 100%를 자랑하는 한지민의 비법은요?
미모를 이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받는 것도 좋고 닮았다는 소리는 더 좋은 여자의 로망 장미. 완벽한 S라인의 여신이라 불러 마땅한 외모, 여자의 워너비 전지현.
보셨듯이 제가 비주얼을 맡고 있습니다.
전지현과 붉은 장미는 그 이름만으로도 닮음이 느껴지는데요.
또 치명적인 섹시함이 있지만 손댈 수 없는 가시가 붙어 있는 것처럼 전지현 씨도 너무 쉽게 다가갈 수는 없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순식간에 매혹될 정도로 아름다운 외모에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신비로움을 가진 그녀. 전지현에게서 붉은 장미의 향기가 느껴지는 건 우연이 아니겠죠?
조금 손해보는 듯한 기분은 들었지만 네, 재밌었습니다.
흔히들 김태희를 두고 모태 여신이다, 하늘에서 내려준 미모다 칭찬이 자자한데요. 이런 그녀와 꼭 닮은 꽃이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천사가 남기고 간 꽃이라 불리는 에델바이스가 그것인데요.
노래도 있잖아요. 에델바이. 김태희로 바꿔도 돼. 김태희. 잘 어울리잖아요.
꽃이 되게 작지만 엄청 소중한 그런 꽃이어서 되게 연관성이 많은 것 같아요.
국보급 미녀 김태희에 딱 어울리는 스위스의 국화 에델바이스. 김태희에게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꽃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네.
삼촌들의 로망이자 모두가 인정하는 첫사랑의 아이콘. 수지에게는 사뭇 설레는 버릇이 있습니다. 요 맑고 깨끗하고 큰 눈동자에 사랑스러운 웃음을 담아 빤히 쳐다보는 것인데요. 마치 해를 향한 바라기를 멈추지 않는 해바라기를 연상케 하는 수지. 진짜 닮았죠?
얼핏 비슷하게 닮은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해바라기 수지 씨가 바라보는 해였으면 좋겠네요. 단 1초만이라도. 단 1초만이라도.
가을 길가에 높게 피어오른 코스모스와 172cm의 큰 키를 가진 한효주는 화려하진 않지만 풋풋해서 더 매력적인 모습마저도 닮아 있는데요.
굉장히 청순하고 가련한 여성을 많이 표현을 해주시고 있는데 그런 모습과 코스모스는 굉장히 싱크로율 높은 부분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코스모스는 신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하기 위해 만들었다고 하죠. 한효주가 있어 세상 역시 더욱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럼 어떡하죠?
벚꽃 흩날리는 봄이 오면 함께 구경 가고 싶어지는 송혜교.
송혜교 씨는 굉장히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연예인의 대명사죠. 벚꽃이 그러한데요. 벚꽃 자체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꽃이고요. 러블리하고 아름답고 포근하고 이런 느낌을 줍니다.
사실 요번에 했던 드라마에서 마지막 장면의 그 벚꽃과 송혜교 씨의 그 얼굴의 매치로 인해서 벚꽃 하면 갑자기 송혜교 씨가 되게 많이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이 봄날 귀를 즐겁게 하고 있다면 송혜교, 조인성의 벚꽃 엔딩은 봄날 안구정화에 탁월한 효과를 가져왔죠.
혜교 씨한테 감사한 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누가 송혜교고 어떤 게 꽃인지 분간이 가지 않을 만큼 벚꽃과 최고의 싱크로율을 보여준 송혜교. 이 봄에 가장 잘 어울리는 꽃보다 아름다운 여배우로 인정합니다.
저는 이런 날이 올지 몰랐어요. <laughs> 눈물 날라 그러지.
꽃의 아름다움을 넘어선 여배우들, 그녀들의 아름다움은 앞으로도 쭉 계속될 전망입니다.